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오십이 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할 것과 죄에서 떠날 것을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살다 보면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고 어려움을 오랫동안 겪다 보면 마음이 냉담해질 때가 있습니다. 희망을 갖지 못한 채 자신이 당한 어려움의 탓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고 원망과 분노를 품게 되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이 그런 상태입니다. 그들은 포로 생활 가운데 많이 힘들고 지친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야훼여 깨소서 깨소서 하며 하나님께 항변하듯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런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무엇이었습니까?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였습니다. 하나님은 도리어 이스라엘에게 불신앙과 원망, 불평으로부터 깨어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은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하나님께서는 시온을 깨우십니다. 힘을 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옷을 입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옷을 입는다는 것은 새로운 신분과 정체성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아름다운 옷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각종 보석으로 장식한 제사장의 의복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게 아름다운 옷을 입으라고 명령하시는 것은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현재 이스라엘은 제사장이 아닌 바빌론의 포로입니다. 그들은 아름다운 옷이 아닌 노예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노예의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팔이 잠들었다고 원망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에 대한 기대보다는 불신앙과 냉담한 반응을 보입니다. 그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할 것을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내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임이라.
거룩하게 회복된 시온에는 더 이상 할례받지 않은 자와 부정한 자가 들어올 수 없을 것입니다. 여기서의 할례는 육체의 할례가 아닌 마음의 할례를 의미합니다. 할례받지 못한 자들은 이방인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도 있습니다. 육체의 할례는 받았지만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한 자들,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마음의 할례가 필요합니다. 완악하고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럽고 새로운 마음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결국 육신의 문제가 아닌 내면의 문제이고 영혼의 문제인 것입니다. 결국 시온의 구원은 바벨론으로부터 해방되는 것만이 아니라 백성들의 심령에 있는 부정함이 제거되고 새롭게 됨으로써 거룩해져야 하는 문제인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에 필요한 회복은 무엇입니까? 외형적인 것이 아닙니다. 내면, 즉 마음과 영혼의 문제입니다. 교회가 왜 세상으로부터 조롱을 당합니까? 왜 영향력을 잃어버렸습니까? 겉으로 보이는 교세의 증가, 건물의 확장, 부와 명예 등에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어느 정도 이루었지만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한 자들이 많아지면서 그들이 세상에 보여주는 부정적인 모습으로 인해서 교회와 하나님의 명예가 땅에 떨어지고 만 것 아닙니까? 그러므로 교회에 가장 먼저 필요한 회복은 마음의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칠 절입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발은 그렇게 아름다운 신체 부위는 아니죠. 어쩌면 볼품없고 더러운 부분입니다. 그러나 그 발을 통해 전령이 가져오는 승리와 구원, 회복의 메시지가 있기에 그 발은 아름다운 발이 되는 것이죠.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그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이 바로 메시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회복하신다. 영원한 나라를 예비하셨다. 회개하는 자에게 임하는 구원의 복된 소식입니다.
복된 소식을 전하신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에서 나올지어다. 야훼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깨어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일차적으로는 바벨론을 떠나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죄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의 역사는 단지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해방을 얻는 물리적인 구원만이 아니라 마음의 변화와 죄에서 떠나는 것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포로에서 해방되어서 돌아와도 또다시 이전에 행했던 우상 숭배와 각종 죄악에 빠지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떠나라는 말씀은 단순히 바벨론으로부터의 귀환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장차 하나님께서 야훼의 종을 통하여 이루실 새로운 구원의 역사, 즉 내면의 부패와 죄의 속박과 사망 권세로부터의 해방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이 요구하는 옷을 입고 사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입으라고 하시는 거룩한 옷을 입고 살아야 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분의 소유된 백성으로, 거룩한 나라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적으로 깨어나 거룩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에서 떠나 스스로를 정결하게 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